어, 오늘 먹은 순댓국. <laughs> 중랑구청 옆에.
먹었어, 용남이랑.
거기도 맛있지 않아?
응?
거기도 맛있지 않아?
사람 줄 서서 먹잖아.
오, 김치 맛있다.
음, 파를 많이 넣지. 그다음에 맵게 먹고.
지금 유튜브 찍는 거야?
어.
원래 그렇게 밥 먹을 때 계속 유튜브를 찍어?
아니?
그냥 오늘만 특별하게 찍는 거야?
맛집이니까.
아, 맛집 했을 때만?
어. 여기는 아니, 안 넣어.
들깨도, 들깨도 넣어야지. 이빨에 껴서 그런가? 들깨가루를 넣으면 고소하다.
음. 김치가 맛있다고, 김치가? 순댓국은 얼굴은 안 나와.
맛있어요.
진짜 마피아 진짜.
먹을만하네.
음. 아, 나는 왜 그 중랑구청에서 먹었던 순댓국이 기억이 나지 않지? 맛이? 너도 먹어봤어?
어, 나 거기서 많이 먹었어.
응, 비교하면 어때?
어, 여기하고 나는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. 근데 여기가 그냥 고기가 좀 더 들어 보이네.
할매 순댓국.
사람들이 가- 같이 가지 않는 이상 잘 안.
아, 맛있네. 맛있어. 고기인데?
형 거의 삼겹살 수준의 고기가 들어가 있던데? 아까 보니까.
응, 고기. 완전 고기야, 고기.
와우.
정말 맛있게 먹네.
기사 아줌마신데? 셀프서비스 아니잖아.
그니까. 으. 먹으면 되지.
시간대에 나는
마지막까지 먹는
만 계란도
맛있다는 표현이지.
먹을만하다. 오늘 먹은 순댓국, 원골 순댓국 맛이 음, 일단 깔끔했고요. 아, 고기가 두툼하고 그다음에 일단 잡내가 안 나서 어, 맛집 중에 하나로 선택했고요. 그다음에 이거랑 비슷한 중랑구의 맛집 도가 순댓국이 있는데 그거랑 비교하자면 거기는 약간 잡내가 조금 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잡내가 전혀 없네요. 그래서 뭐 그리고 또 특징이 있다면 김치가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의 김치입니다. 그래서
그 좋아하는 스타일의 김치가 어떤 건지.
음, 일단 좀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라면이나 아니면 칼국수에 먹었을 때 딱 그 좋은 김치 맛?
사실 나는 안 달달하던데 그냥 오래 식이 신김치 같은 그런 느낌이던데?
아, 아니, 달, 그걸 달았는데 내가 봤을 때는.
그래?
음.
내가 입맛이 그런가?
근데 깍두기는 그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묽고 해서. 일단 근데 김치는 정말 맛있었고, 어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중랑구 그 다음에 이제, 음, 일반적으로 할매 순댓국 있잖아요. 순위를 매기자고 하면 한, 할매 순댓국은 뭐 가장 배고팠을 때 어쩔 수 없을 때 먹는 그런 순댓국에 비해 여기는, 어, 지나가다 배고프면 딱 생각날 수 있는 그 정도의 맛집인 것 같습니다.
재방문 사진 있습니까?
네, 있습니다. 아, 제가 동대문 지역을 잠깐 지원 나왔는데, 어, 동대문 지역에서 일하면서 맛집이 있다면, 어, 또 한번 찾아가서 먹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안녕.